안녕하세요. 기생충에서 지하실의 남자 오근세 역할을 맡았던 배우 박명훈이라고 합니다. 동아닷컴'S PICK 이제 빛볼상, 이렇게 저한테 빛 보라고 <laughs> 상도 주시니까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선 제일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요. 그리고 봉준호 감독님, 정말 저를 이렇게 캐스팅해 주셔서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현장에서 그 인물이 탄생할 수 있도록 많이 얘기해 주시고 배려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고 했던 감독님과의 그런 작업이 생각나서 너무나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리고 또 함께 해주신 우리 송강호 선배님, 이선균 배우, 이장원 배우님, 그리고 조여정 배우, 박소담 배우, 최우식 배우, 장혜진 배우, 정말 저희 거기서 가족처럼 지냈는데요. 제가 또 이렇게 상을 받아서 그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같이 축하해 주실 것 같고, 이제 빛볼상이니까 그분들은 이제 다 빛을 보신 분이고 <laughs> 제가 후발주자로 따라가는 입장이라서 또 그분들은 또 너무 저를 축하해 주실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가족들, 아버지, 어머니, 형, 누나, 와이프, 또 저의 하나뿐인 아들 하준이, 가족들에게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 동아닷컴 픽 4회인데 4회가 아니라 이제 100회, 200회까지 계속 배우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그런 좋은 상이 돼서 많은 이들에게 꿈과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는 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계속해서 열심히 연기하면서 행복한 배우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야, 이제 빛볼상. 네, 이제 빛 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